자, 그 다음 교과목 평가 방식은 수행 지필 있어요. 수행 지필, 수행 사십, 서논술형 이십, 그 외 이십, 그 다음에 중간고사 때는 서술형이 있습니다. 기말고사 때는 서술형이 없습니다. 여기 포인트예요. 기말엔 서술형이 없어요. 그래서 차이가 시험 범위에서 약간 차이가 나요. 시험 범위에서. 어. 예, 중간의 시험 범위와 기말의 시험 범위가 차이가 납니다. 그건 이따 진도 운영표 보고 말씀드릴게요. 중간에는 서술형이 있고 기말에 서술형이 없었다. 다음번 시험은 선생님들 만약에 바뀌면 또 몰라요. <laughs> 네, 그거는 일, 그 사월달 일정이 나옵니다, 어머니. 어머니 두 개 사이트 적어, 적어주세요. 첫 번째가 학교 알림이 사이트인데요. 들어보셨죠?
네.
학교 알림이 때 진관고 치시면 모든 게 나와요. 그게 공시가요. 학교 알림이 진관고고요. 진관고 검색하시면 되고, 공시가 사월에 돼요. 일 학기는 사월, 구월 이 두 타이밍이에요. 사월 달에는 꼭 사월 중에 확인을 항상 해보셔야 돼요. 들어가셔서 어? 그러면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게 다 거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나와요. 아, 얘네 진도를 보니 시험이 어디까지겠구나 이렇게 나와요. 이해되셨나요? 학교 알림이 사이트, 예, 그거 기억하시고 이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지필평가 방식은 이 정도입니다. 시험 범위 보세요. 시험 범위, 교과서. 이게 지금 이 학기 거예요. 근데 비슷한데 교과서 외부 지문 이렇게 나와요. 근데 아까 일 학기 중간고사하고 기말하고 범위 다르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거예요. 기말에는 지금 서술형만, 서술형이 없잖아요. 이 페이스예요. 그러니까 교과서 범위 두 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외부 지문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외부 지문이 일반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일반 학교에서 보통 모의고사 활용에다가 시험 범위 넣거든요. 모의고사 본, 예를 들어서 삼월에 시험 봤어. 그럼 사월 중간고사 때 그 시험 범위 가져다 넣어요. 아니면 그 전년도 거 지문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보통 시험 범위 플러스를 시켜요. 보통 그래서 시험 범위가 교과서가 있고 부교재가 있고 모의고사, 모의고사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근데 얘네는 없어요. 이게. 이게 아까 그 서술형이 없는 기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어, 어려운 부분이에요. 독해예요. 그러니까 인터뷰 질문을 넣는다거나 기사를 넣는다거나 이렇게 넣어버려요. 소설을 넣는다거나 이렇게 넣어요. 그럼 그거 읽어봐야겠죠? 근데 그 문제의 난이도가 되게 높은 게 아니라 해내는 게 문제인 겁니다. 난이도는 높지 않아요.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일 학기 때는 그럼 어머니 요거 적어주세요. 일 학기 때는 시험이 어떻게 되냐면 요게 포함됩니다. 모의고사. 일 학기 때 모의고사가 나오고 모의고사 나올 땐 서술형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일단은 뭐 일 학기 기준 일 학기 전, 일 학기 전체로 말씀드릴게요. 자, 저희는 일단은 결국 모의고사 교과서가 됐던, 어, 외부 지문이 됐던 모의고사 됐던 결국 시험 범위는 아까 말씀드린 회독량에 대한 차이예요. 그래서 뭐 요렇게 뭐 중요 문장 해석부터 스타트를 해서 분석 들어가고요. 뭐 이런 다 일반 영어학원에서 다 합니다. 그래서 자체 교재가 있어요. 교과서에 대한 자체 교재, 외부 지문이 들어가고 외부 지문 자체 교재, 이 차 회독이 들어가면 이 차 회, 이 차 회독 교재 이렇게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가고요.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거예요. 저희는 이제 요걸로, 저 같은 경우는 요걸 제가 진행하는 방식인데, 어, 일지를 만들었어요. 일지를 만들어서 시험 대비가 딱 들어가면, 예를 들어 교과서 칠 과예요. 와이비엠 한 칠 과. 칠 과, 일 과가 들어가면 일 과를 이제 교과서부터 쭉 하는 거예요. 교과서 단어 테스트하고 이거를 쭉 진행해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진행하는 거예요. 문제풀이까지. 그럼 요게 한 번에 들어가는 양이 보통 얼마나 걸리실 것 같아요? 한 과를 합니다. 한 과, 두 번째 과 이렇게 모든 과를 이렇게 진행하거든요. 요걸 진행하는데 보통 일주일이면 끝나요. 한 과는.
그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걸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내신을 돌리는 거예요.
음.
아, 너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 못했어? 그럼 다음, 뭐 다음에 올 때 혹은 추가 일정 잡아서 해와. 그러니까 아이한테 이 인식을 시켜놔야 돼요.
음.
그래야지만 자, 진도가 나가는 게 무조건 막 아까 그 분석 자료 보셨지만 이런 분석이잖아요. 시험 범위 진도 나갈 때 이렇게 분석 안 나가요. 근데 이거는 학생들이 수업을 다 듣고 정리할 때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일 차 수업을 나갈 때 어떻게 나가냐면 그냥 내용 설명, 그냥 음, 이 얘기는 무슨 무슨 얘기야 라고 설명을 해줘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얘기 나왔고 뭐 얘기 나왔고 뭐 얘기 나왔고 이 얘기를 해줘요. 그러고 나서 두 번째는 어법으로만 봐요. 세 번째는 서술형으로만 봐요. 그러니까 어떤 유형을 맞춰서 그렇게 회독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교과서 본문. 근데 진관은 이게 상당히 의미 있는 작업이에요. 당연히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진관은요 너무나 정확한 학교예요. 그러니까 뭐가 정확하냐면요, 본문이 보통 한 본문 일, 이, 삼, 사, 오, 한 육 번까지 있거든요. 한 과가 여섯 개 지문이 나와요. 여섯 개 지문이 나오는데 여섯 개가 만약에 범위에 포함이 되면 이따가 총평 보시면서 적겠지만, 적으시겠지만 여섯 개 지문에 여섯 개 문제가 나옵니다. 그 스타일이에요. 지문이 일곱 개면 일곱 개 문제가 나와요. 한 과에서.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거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어, 결국 지금 요런 일지를 둬서 회독을 둡니다. 회독을 두는 형태라고, 회독량이 결국 내신 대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저희는 이렇게 일단은 회독량을 늘려갈 거고요. 그래서 약간 아까 말씀드린 일 학기 때하고 이 학기 때하고 약간 중간하고 기말하고 약간 방식에 대한 차이가 있어요. 왜냐하면 기말 거는 외부 지문이 들어오면은 읽어줘야 돼요, 글을. 그래서 글을 한글 summary 하는 연습 과정이 필요하고요. 중간 때는 서술형이 있을 때는요, 분석하는 과정이, 분석 회독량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돼요. 자, 방금 전에 지필이었고요. 지금 수행은요. 수행 아까 서술형 같은 경우는 서논수령은 간단해요, 어머님. <clears throat> 서논수령은 어, 주제 글쓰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엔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외만 넣었거든요. 아까 서논수령 이십 퍼센트, 수행 사십 퍼센트에서 서논수령 이십 퍼센트, 그 외 이십 퍼센트거든요. 그럼 그 외 이십 퍼센트가 조금 헷갈리시잖아요. 서논수령은 되게 단순하거든요. 서논수령은 그냥 주제 글쓰기예요. 그래서 그거 진행하는 방식은 요거 설명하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 외 유형은 뭐냐면 읽기 자료를 줘요. 프린트물을 줘요. printout을 줘서 뭐 단어 쓰는 거 정도로 이해하셔도 돼요. 그냥 과제, 포트폴리오 과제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준 유인물을 완료해서 제출해 이거예요. 이거거든요. 근데 여학생들은 되게 잘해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여학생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날짜 맞추고 잘 제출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그 외 유형이라고 해서 해봤자 크게 별게 없고, 다만 진관은 듣기 활동이 있다라는 겁니다. 듣기 활동. 이거는 이제 병상정의 모의고사 수업을 들으면 해결이 되는 부분이어서 조금 특이해요. 어쨌든 듣기 활동도 그 외 유형에 포함된다. 그래서 십 점, 십 점. 포트폴리오 십 점, 듣기 시험 십 점. 포트폴리오는 사십 개의 단어 시험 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듣기는 총 이십 문항의 듣기 시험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됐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남은 건 아까 서논 수령 이십 퍼센트가 남았잖아요. 요거, 요 학교에서 보는 평가. 요거는 특별하게, 음, 어, 과제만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서논 수령은 이제 주제 글쓰기라는 거예요. 그럼 주제 글쓰기 일정이 잡, 수행평가, 잡, 보통 수행평가의 핵심이 그건데, 그럼 수행평가에서 서논 수령 글쓰기 할 때 가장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머니? 잘 써야 되는 건가요? 날짜예요, 어머니. 수행평가는 날짜를 맞추는 거예요.
날짜요?
기한. 수행평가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어, 며칠까지 가져와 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며칠 제출. 그래서 그거를 어머님이 확인해 주셔야 돼요. 어머님 그것만. 수행평가 있니? 네. 언제까지니? 이렇게 물어보셔야 돼요. 뭐니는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아셨죠? 자, 보세요. 그러면 수행평가를 날짜를 맞-, 예를 들어서 오늘이 삼 일이죠. 삼 일까지 제출을 해야 돼요.
그러면 제가 그 앞서서 제출하라고 합니다. 일주일 전에. 일주일 전에. 어, 그러면 너 삼십일 일까지 선생님한테 제출해 라고 해요. 그럼 이렇게 톡으로 보내줘요. 썼어요 라고 보내줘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확인하죠? 음, 그럼 제가 일 차 첨삭을 합니다. 첨삭을 해서 어, 확인해 하고 요거를 첨삭을 해서, 왜냐하면 이 첨삭을 해주는 이유가 이제 이 친구가 이걸 외워야 됩니다. 이걸 외워서 수행평가 시간에 쓰는 거예요. 지금 옆에가 주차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시험 범위거든요. 일 주차부터 수업한 거예요. 그래서 일과 삼 과 중간고사죠. 그러니까 여기 시험 범위가 이미 할 문제 일 번부터 십이 지문 열두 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 범위가 지문 열두 개랑 지문 열두 개랑 교과서 일과 삼 과였어요. 요게 나오거든요. 모든 교과목 다 이렇게 나옵니다. 십삼 년도 거도 마찬가지죠. 약간 수치 올라간 거 보이세요? 보이시죠? 확 올라왔어요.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분위기 안 거죠, 이제. 들어간 친구들이 뭘 준비할지 그래 준비해온 친구예요. 그래서 하지만 격차는 좀 큽니다. 그러니까 B, C, D의 격차가 되게 큰 것 같아요. 아, 아, 요, 요, 여기에 격차가 되게 큰 것 같고요. 어쨌든 수치상으로는 꽤 많이 올라갑니다. 이런 상승 곡선이 지금 정, 진관의 어떤 입시 결과하고도 좀 맞물리고요. 자, 결론은요. 어, 일단 진관고는 이제 이게 내신 분석 총평인데요. 보시면 전범위, 범위 확인했으면 그 범위 전체 무조건 나옵니다. 근데 그 범위 확인 가능하다고요. 아까 진도 고정표로 다 확인해요. 그래서 어, 빠짐없이 출제되는 경향이기 때문에, 자, 보세요. 그런 스타일의 경우는 선생님이 좌지우지할 수 있어요. 학교 선생님이요. 내가 말한 거 그냥 내는 거죠. 수업 시간 잘 들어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은 당연히 내 시험을 위해서 잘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는 선생님이 학생을 평가하는 어떻게 보면 기준이 되거든요. 수업 시간에 모든 활동들을 학생들이. 근데 되게 가볍게 생각해요, 학생들이. 그러니까 내가 학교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수행평가를 포함한 모든 일은요, 정말 내 생기부에 기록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소스예요. 그걸 인식하고 이제 학교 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와야 되는 부분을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시험 성적을 학교 선생님이 진행되는 부분에 좌우할 수 있도록 의도된 시험이다라고 판단이 됐고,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을 학생과 그래서 제가 어, 수업 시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얘기를 들어야 되죠. 공유하는 과정들이 꼭 필요한 학교고요. 그래서 비내신 기간에, 근데 아무래도 모든 일반고가 갖고 있는 문제점이 결국 모의고사 준비를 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시험 범위가 들어가더라도 내신을 위한 시험 준비를 하는 거지 모의고사 실력을 향상시켜서 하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모의고사는 언제나 비내신 기간을 통해서 항상 연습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게 이제 지금, 지금 학생들이 예비고일 학생들이 다니는 때 지금 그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유형에 대한 인지도를 향상시켜 놓고 그리고 모의고사도 보고 내신 오면 내신 훈련하는 과정도 겪고 그런 시간으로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비내신 기간에는 모의고사 연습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진관고 학생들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연습이 적기 때문에 개별적인 수능 연습을 어떻게 할 건지를 대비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 학년은 다른 건 없어요. 결국 내신이에요. 내신으로서 내 학교생, 내신과 내 학교생활, 내신의 숫자와 내가 학교에서 생활한 것들을 어떤 소스를 발견했는지가 핵심이에요. 일 학년은. 그걸 가지고 생기부를 만드는 게 이 학년입니다. 활동, 확장된 활동. 그러니까 내가 어떤 활동을 왜 했지? 얘가 첫 번째 포인트고. 그래서 뭐 했지? 그게 학교 활동을 한 거에 참여도에 결정이 되겠죠. 이게 다예요. 왜 했지? 뭐 했지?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지가 이 학년 때 정해진 거야. 더 구체적인 활동이 되겠죠. 그게 생기부의 기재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지금 준비할 수 있는 기간 일 학년이라고 보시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수시로 간다라고 했을 때 어머니 오늘 기억하셔야 될 게 아까 학교 알림이, 그 다음에 어, 모든 대학에서요, 어머님 끝내요. 네, 그 대학에서 전형이 다 끝나잖아요. 대학 입시가 끝나면 어, 학생부 전형 가이드를 내요. 학생부 전형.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경희대 학생부 전형 가이드 이걸 검색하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학교를 다 볼 수가 없고요. 아, 아무 어머니 원하는 뭐 고대 학생부 전형 가이드 검색하셔서 그걸 보시면 돼요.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